삼각형이 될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삼각형이 3등분이 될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이 부분이 이렇게 이 선의 중심에 맞을 수 있게 직선으로 접어주세요. 안쪽에 손을 넣고 눌러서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이 꼭지점이 이 꼭지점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이 선대로 가위로 잘라주세요. 끝까지 잘라주면 돼요. 이렇게 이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삼각형이 되게 접어주세요. 이쪽도 똑같이 삼각형이 되도록 접어주세요. 이 끝부분을 하트 모양이 될 수 있게 조금만 접어주세요. 이쪽도 똑같이 올려주세요. 이 끝부분도 약간씩만 접어서 더 하트 모양 될 수 있게 접어주세요.
펼쳐서 이쪽에 풀칠을 해주세요. 다시 접어주세요. 이 꼭지점이 요 하트 부분에 닿을 수 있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요 하트에 이렇게 넣어주면 짠! 이쁜 편지 봉투가 완성됐어요.